인터넷 은행, 우리가 카카오뱅크, K뱅크 두 개가 있어요, 지금 현재. 근데 이런 은행들이 다 지분들을 10% 이상 못 갖는다, 은행들은. 한국투자금융지주. 한 회사가 아니라 한국투자증권부터 시작되는 이 회사가 58% 가지고 있어요. 이제 K뱅크도 이렇게 되죠. 근데 이 죽을 쓰고 이 회사들이 잘 될 것 같아요, 안 될 것 같아요? 돈을 걷어가지고 하려고 해도 여기 여신을 한 5조 걷어가지고 4조 6천억을 받아서 4조 6천억을 누군가한테 대출을 해줬어요. 근데 지금 현재 그 연체율이나 적자율이 한 1,000억. 여기 K뱅크는 액수는 5분의 1밖에 되지 않는데 5분의 1밖에 안 되는데 800억. 지금 영업 손실이 똑같죠? 근데 돈을 확충하려고 하는데 법률적 근거가 있어가지고 확충을 못해요. 그 금융위 규제 놔둔 채 3호 인가 또 검토 중이다. 국가의 수준이에요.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거래소를 만들고 우리 시스템의 거래소를 만들고 여러분들이 재벌이 되는 것을 원해요, 안 원해요? 안 원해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살아남을 길은 뭐겠어요? 공부해야 돼요. 왜? 스마트폰 시대는 10년밖에 되질 않았어요. 어떤 형태로든 스마트폰 시대는 10년밖에 되지 않았다고. <coughs> 그리고 그 코인 시대는 10년 됐지만 거래소가 이렇게 각광받고 세계 1위 코인이 뭐죠? 비트코인. 2위가 뭐예요? 이더리움. 3위가 리플, 4위가 그램. 이렇게 되잖아. 이건 일반인도 다 아는 사실이 됐어. 그렇게 알려진 지가 4개월밖에 되질 않았어요. 누가 코인을 노래하는가? 누가 코인을 노래하는가? 그러면 코인 이름, 이제 방금 4개 이름 안다고 해서 코인 아는 것이 아니에요. 그래, 얼굴 이렇게 딱 봤다고 해서 민숙이 누나, 내가 이름을, 민순이 누나 아는 것이 아니다, 그 말이야. 이름 아는 거야. 저를 알려면 22세기 연구소를 치고 10편 정도만 보면 이 새끼는 어떻게 살아온 놈이다. 이것이 딱 보여요. 우리는 이걸 생중계하고 있습니다, 지금도. 그래서 이런 이 인가를 산업자본 10% 제한 규제에 맡겨가지고 지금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망해가는데도 불구하고. 그리고 그 금융 IT 결합된 혁신 서비스도 불구하고 어떤 것도 지금 할 수 없다. 은산 분리.
은행은 은산 분리해서 가야 된다. 근데 인터넷 은행은 예외 규정이 있어가지고 돈 있는 것들이 돈을 투자하지 못하게 하는 거야. 나는 돈을 넣고 싶다 이거야. 코인도 그 대표 상품이에요. 왜냐하면 코인을 대기업의 이미지 때문에 코인에 뛰어들어 안 뛰어들어? 안 뛰어들어. 근데 지금 이 2호선에서 막 삼성코인, 현대코인, 코인, 코인, 코인 대기업에서 한다. 아니면 심지어는 청와대에서 코인을 추진하고 있다. 이런 미친 것들도 딱 존재해. 근데 할 이유가 있어 없어? 없어. 지금 전쟁은 국가와 코인과의 전쟁이야. 개인이 국가를 이기는 사건이 벌어진다고. 그 대표적인 것이 그램이야. 그램. 그램하고 어디하고 싸워? 러시아하고. 근데 개인이 어떻게 국가를 위해서 싸우냐고. 세계 다섯 개 국가의 하나인 러시아하고 싸우냐고. 근데 그것이 뭐기 때문에 가능하다? 핸드폰이기 때문에 가능하고 코인이기 때문에 가능하다. 지금 선거혁명이 일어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앱으로 오늘 어떤 사실이 거짓말했던 모든 사실들이 다 드러나 버려. 삼성이 노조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뭔 짓거리를 했는지 다 드러나 버렸어. 다 드러나 버렸다고. 어떻게? 여기 있는 사람들을 다 집어넣기 위해서 임원이 여기 그냥 새로운 직원으로 온 척 해가지고 명단 작성해가지고 여기에 계수니 윤희숙, 김미주 이런 것들이 충성분자들이다 해가지고 그 본사에 보고하고 자르고 이제 이런 과정을, 이런 배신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짓거리 했다는 것이 중요해요. 부자들은 여러분들이 부자 되기를 원치 않습니다. 근데 우리가 유대 부자 탈무드의 1번이 뭐냐? 부자하고 놀아라야. 가로치고 그 말을 안 가르쳐줍니다. 부자하고 놀아라. 가로치고 부자들이 안 놀아줘요. 니들하고. 부자들은 여러분하고 안 놀아줘. 그러면 부자 될 놈하고 놀아라야. 근데 부자 될 놈인지 안 될 놈인지 여러분들을 눈을 키워야 돼. 여러분들은 돈 된다고 무조건 가보잖아. 이리 와봐봐 와봐봐 그러면 두 번 말하기 전에 거기 가 있어. 아, 빨리 안 오면 큰일 날 거야. 빨리 빨리 빨리는 죽음의 지름길이야. 공부해야 돼. 주식 투자를 하려면 주식을 공부해야 돼. 그래 안 그래요? 네트를 하려면 네트를 공부해야 돼. 근데 네트를 공부해 본 적이 없어. 여러분들은. 주식도 공부해 본 적이 없어. 코인이 뭔지도 몰라. 코인 와라 그러니까 가. 모네로나 이런 코인들이 지금 상장 폐지돼. 대시라든 이런 데가 상장 폐지된다. 폐지되면 고래, 거기 고래들은 뒤져. 확정해서 뒤진다고.